네, 오승훈도 올라온 상황, 코너킥 올라옵니다. 골키퍼 오승훈! 오승훈이 해결을 했습니다. 보시죠. 자, 오승훈의 헤더가 지금은 황전 선수 맞고 굴절되면서 들어갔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오승훈 선수의 타점 높은 헤더가 황재현 선수에 맞으면서 굴절돼서 골문으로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후반 추가 시간 오승훈의 헤더 시도. 자, 이 부분이 동점
걸렸습니다.
어,
자, 그리고 박스 안쪽 조영우, 조영우 잡았어요.
어, 조영우, 조영우,
조영우, 조영우 슛! 다리 걸리고 또 한 번, 또 한 번 막아냈습니다.
걸려!
슈퍼 세이브 오승훈.
아, 여기서 지금 넘어지지 않으면서 이걸 밸런스를 지켜냈었던 조영욱 선수. 슈팅까지 좋았는데 이거를 정한민 선수.
자, 조영욱과 정한민의 연속된 슈팅. 하지만 아쉽게도 오승훈 골키퍼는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날카로운 왼발 슛, 몸을 뉘면서 일단 한번 또 막았.
뒤로 넘겨주면서 일단 잡아놓고 한 번에 치고 들어갑니다.
슈팅
한번 흔들면서 슛! 세이브 오승훈! 구본철의 슛을 세이브하고 있는 오승훈 선수입니다. 이겨내고 구본철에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안 부리고
네, 밀고 들어가면서 여기서 왼발 슛 강하게 문전 쪽으로 때렸던 구본철입니다.
아, 슈팅 각이 없었지만 충분히 슈팅해서 골과 연결할 수 있을 거고요. 오승훈 선수의 이제
기성용 잘 뻗으면서 오슛 막았습니다. 오승훈!
야, 이걸 따라가네요.
오승훈 선수의 엄청난 선방.
야, 순간적으로 기성용 선수가 올라가서 좋은 연결을 해줬는데요.
예. 지금은 대구의 진영에서 볼 탈취를 바로 해내면서 팔로세비치가 때려봤는데요.
아,
또 울산전에서도 아주 날카로운 프리킥을 보여줬던 이기재 선수인데 뭐 아쉽게 조현우 선방에 막히긴 했지만 상당히 날카로웠거든요.
네. 자, 오승훈 골키퍼가 지키고 있는 대구의 골문이고요.
네, 저렇게 벽
이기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기제 프리킥!
아, 오승훈!
다시 펀치!
아, 오승훈!
오승훈의 슈퍼 세이브!
아, 오승훈의 슈퍼 세이브. 아, 대구 선수들이 모두 가서 일으켜줄 수밖에 없는 세이브를 보여주는 오승훈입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마노 쪽으로 아마노가 잡고, 자, 아마노, 아마노, 아마노! 슈퍼 세이브 오승훈! 아마노의 강력한데 오승훈 정도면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자, 이번에 날카로운 왼발이었는데 아, 기가 막히게 세이브를 해냅니다.
지금은 오승훈 골키퍼가 읽었어요.
선 라운드를 치르면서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도 있을 거고. 아,
자, 염기훈이 찔러줬습니다. 오승훈 막아냅니다. 자, 정승원의 움직임 이후에 오승훈 선수와의 충돌이 있었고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정승원 선수가 슈팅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아, 볼이 좀 길어서 슬라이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네. 아, 염기훈 선수의 패스가 날카롭긴 했는데요.
아, 오프사이드가 선언했을 건데 네.
네.
이 장면이었죠. 네.
정승원 선수가 끝까지 슈팅을 하기 위해서 몸을 날렸는데 네, 이 이후 과정에서 아, 네, 이렇게 부딪혔어요.
예. 이 플레이 이후에 이제 기가 올라갔고, 자, 그리고 좀 충격을 입은 오승훈 선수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자,
내줬고요. 자, 조규성 쪽을 노려봤는데 통하지 않았습니다. 중거리 슈팅!
슛! 오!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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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입니다. 와, 이걸 막아냅니다.
오승훈!
와. 야, 원터치 투터치 바로 갔거든요. 와, 이걸 막아냅니다.
올 시즌에 자신이 영입이 된 이유를 보여주고 있는 오승훈 선수입니다.
<laughs> 이야, 지금도 정말 막기 어려운 무회전 슈팅이었거든요.
야,
와, 이걸 날아서.
여기서 아크 쪽인데요. 공간이 좁습니다. 들어갈 공간이 만만치 않은데 다 거기 선수들이 서 있습니다.
아, 빨리 네, 사이드 열어줘야 돼요.
자, 아마노 김태환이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아마노 아마노 펀치 슈퍼 세이브.
찬스예요. 야,
이번에도 해내고 있는 오승훈.
자,
낙치 않고 있는 오승훈.
야, 지금도 잘 때렸거든요. 아, 잘 때리고 잘 막았어요.
예. 기가 막히게 감안고 코스 좋았는데요. 이걸 막아내고 있는 오승훈. 아, 페널티킥 골 내주긴 했습니다만 오승훈 선수의 오늘 세...
아직 살아있어요.
오, 자, 뒤쪽 모세스, 모세스가 잡았고 밀어줬습니다. 통과가 됐습니다.
또 한번 반대.
자, 박성욱이에요.
아, 좋은 패스.
박성욱 반대. 자, 일 대일 찬스, 일 대일 찬스, 샷 막았어요.
슛!
슈퍼 세이브 오승훈. 오승훈이 임상협의 슈팅을 막아냅니다.
정확하게 보여준 장면인데 골만 빠졌네요.
네.
아, 여기서 선수들의 패스가, 전진 패스가 타이밍, 뭐 패스의 강도 정말 완벽했는데 마지막 마무리가 이루어지지 않았네요.
네. 아쉬워하는 김기동 감독이죠.
아, 김기동 감독 아쉬울 수밖에 없죠.
앞서
올라갑니다. 정동윤의 얼리 크로스. 자, 떨어뜨려 놓고 찬스 막았습니다.
자, 조규성 선수인데요. 찬스죠, 슛! 네.
오승훈 선수의 선방.
야, 지금은 조규성 선수가 스크린 플레이를 가져가서 슈팅까지 가져가는 이런 모습들, 이것이 조규성 선수가 그만큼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예.
예. 살짝 떨궈줬죠? 자, 수비 블록에서 거기서 슈팅.
왼발의 쿠니모토, 오른발의 김진규. 지나가는 김진규, 쿠니모토 왼발로 뛰어줬어요.
자, 올라죠.
공간에서 헤더!
어, 어.
오승훈 막아냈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접전! 오승훈!
아, 와, 오승훈 선수 마지막까지 집중력이 흐르지 않고요.
오승훈이 잡아냈습니다. 아, 일류첸코에 제대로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보시죠.
위험한 고비 잘 넘겼습니다.
아, 이 골키퍼 입장에서 이런 볼이 상당히 까다롭잖아요. 아, 네.
순간 반응 속도인데요.
<laughs> 헤더에 맞았기 때문에 굴절이 됐고요. 자, 여기서 홍정호의 머리 스쳤고 일 차적인 방어에 성공했고 이 차적으로는 일류첸코의 킥이 제대로 얹히지 않았습니다.
어, 발끝에 안 맞은 게 정말 아쉽다고 표현해주고 싶은데요.
아, 네. 이후에 또 몸으로 막아낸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 오승훈 골키퍼 집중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각도가 충분히 때릴 수 있는 각도이기 때문에 신조서 노려볼 것 같네요.
신진호 골키퍼 펀칭! 오승훈이 멍군을 외칩니다.
네, 신조서가 너무 잘 찼기 때문에 오승훈 선수가 쉽게 캐칭할 수가 없어서 펀칭으로 쳐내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측면에서 공격을 이어갑니다. 일단 신진호의 이 프리킥을 오승훈이 막아냈고요.
입니다.
여전히 서울의 소유권. 낮은 크로스 헤더! 또다시 오승훈! 현재까지 오늘 경기 엠브이피 오승훈 선수입니다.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게 서울 팬들인데.
아니 왜 우리 것만 막으라는 <laughs> 얘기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김승준, 김승준의 크로스, 니실라 떨어뜨리고 다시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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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슈퍼 세이브 오승훈!
와, 지금 오승훈 선수가
해냅니다. 오승훈. 아, 라스가 정말 이번에는 반드시 넣고야 말겠다는 강한 신념으로 왼발 슛. 이게 굴절이 된 거죠?
야, 굴절이 되면서 다이빙 뜨기에는 지금 타이밍이 안 맞았을 텐데 아, 끝까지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자, 오승훈의 엄청난 집중력.
자, 그 정면 김도영 뒤에서 슛!
이거.
정면! 정면입니다.
다른 레벨의 어떤 능력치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 대 일 치고 여기서 가랑이 사이로 슈팅이 나갑니다.
예. 순간적으로 수비 두 명을 뚫어내면서 골키퍼에게까지 강하게 때려냈었던 무고사.
자, 바코가 다시 끌고 갑니다. 바코가 중앙으로 레오나르도.
자, 레오 걸렸어요.
자, 레오나르도.
레오 걸렸어요.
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습니다. cutback 뒤로 잡았고 흘렸어요.
아,
정훈! 오승훈의 선방입니다. 오승훈이 막아냅니다. 정훈의 왼발.
아, 공격수가 지금 세 명이에요. 이승우 계속 치고 들어갑니다. 네, 이승우 짧게 뒷공간 쪽 들어갔습니다. 슛! 막았어요. 오승훈 골키퍼.
공을 잡았습니다.
자,
자 팔라시오스 왼쪽으로 돌아 들어갑니다.
반대쪽인데요.
반대쪽 앞으로 올라갑니다. 먼저 잡아내는 오승훈 골키퍼.
야, 여기서
아, 그렇습니다. 자, 주고 들어가면서
여기서 반대쪽에
처리를 해보려고 했습니다만 먼저 잡아냈던 오승훈 골키퍼였습니다.
조금 더 저게 아웃 프론트로 뒤쪽으로 왔.
백승호 오른발입니다. 자, 오른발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아놓고 중앙 쪽 밀어줍니다. 통과가 됐어요. 슛! 다시 막혔습니다. 중앙으로 잘 넘겨놓고요. 여기서 지금 예.
볼이 흐르면서 아, 자리를 잘 지켜.
자, 여기서 지금 이 수비하는 과정.
정태욱 선수가 발을 들어서
예.
반대로 전북전은 네 경기 만에 승리에 도전하는 대구에프씨입니다. 앞공간, 자 김보경 가슴으로 잘 내줬고요. 바로 외요 박산쪽 슛! 막아냈습니다. 다시 박산쪽 세컨 볼 잡아놓고 슛 태클로 저지 또 한 번 걷어냅니다. 한 차례 세이브에 성공해냈습니다.
어, 가슴 트리플 패스 좋았고요.
네.
세이브가 좋았지만 이제 세컨 볼도 마지막 어, 몸을 사리지 않는 어, 수비가 좋았습니다.
오, 네. 그렇습니다. 김보경의 센스 있는 자, 자 지금 가슴에 뭐 예.
펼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자, 한번 잡아놓고 그대로 오른발!
슛!
아. 막아내고 있는 오승훈, 오승훈의 세이브.
서 에프씨 서울 때 골맛을 본 선수죠.
네.
그만큼 자신 있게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아쉽게
십삼, 십사 라운드 연속골을 기록했던 구본철에게 패스를 잘 연결한 팔라시오스. 그리고 뭐 각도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에, 강렬하게 마무
디노가 빼앗았습니다. 디노 cutback.
자,
슛!
아, 막았어요. 정승용이 슈팅을 막았습니다.
야.
자, 마나부 어떻게 할까요? 마나부 잡고 마나부. 네, 굴절.
경기 전에 얘기해줬던 조규성 선수에게 집중되어 있는 공격. 이 차 세컨 볼에 대한 준비를 한다면 찬스가 또 생길 수 있습니다.
야, 이영재! 오, 완벽한 킥이었어요. 정확도 있는 킥. 그러나 아, 오승훈 골키퍼 일단은 정확하게 나릅니다.
이영재 선수의 킥은 정확하지만 속도도 있단 말이에요.
예.
휘어지는 각도를 이 장면으로 본다면
야, 이걸, 이걸 구석에 찼거든요. 정말 잘 찼는데 이 구석을 막아냅니다.
자, 잘 따라갔어요.
예.
네. 아직까지 영 대 영 스코어. 강성진이 또 한 번 김신진에게 찬스를 내줬습니다. 그리고 슈팅! 막았습니다. 오승훈! 자, 멀리 가지 않았어요. 오승훈 선수.
자, 직접 찰 듯하다가 안 찼고요. 이영재입니다. 결국 이영재 슛! 와, 반대쪽 위치를 알고 있었던 오승훈입니다.
나온 것을 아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죠. 네, 이영재의 선택은 먼 쪽으로 강한 슈팅.
나왔어요.
자, 명준재인데요.
자, 명준재, 명준재 다시 내줬고.
명준재, 조규성, 조규성!
오승훈! 팔공산성은 열리지 않습니다.
야, 쪽으로 반대쪽으로 잘 봤거든요.
네.
이걸 막아내.
신중하게 엄원상에게 엄원상, 엄원상! 오승훈 골키퍼 대단합니다. 엄원상.
자, 이러면은 네.
야, 니어 포스트 쪽으로 엄원상 날카로운 슈팅.
놓쳤어요. 예. 대구 쪽 골문 쪽으로 양팀 선수들이 다 모여드네요.
네. 자, 울산의 코너킥 감아 올렸습니다. 자, 오승훈, 오, 레오나르도! 막았어요, 막았어요! 대단합니다.
강호의 자, 여기서
자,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 슛! 정면! 자, 뒤쪽에서 태클로 끊었습니다.
네, 아,
민상기의 수비였습니다.
자, 왔고요.
사리치입니다. 높은 위치에서 사리치! 정면!
아마노가 바코 쪽을 봅니다. 자, 바코, 바코, 자, 바코가 오른발로, 오른발로 막아내고 있는 오승.
바코가 좋아하는 드리블에 이은 슈팅까지 네. 나왔습니다.
자, 연결됐어요. 그대로 직접 슈팅! 막아냅니다. 오승훈 키퍼! 든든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한 방 나왔는데 야, 이거 힘 실렸거든요.
예. 한번 이 슈팅
자, 명재 쪽 직접 슈팅! 오승훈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넘어져 있습니다. 넘어져 있는데
예. 자, 케이티가
오! 저! 하지만 오승훈 품 안에 안깁니다.
아,
좀 빼내려고 했지만 사실 규정상 그대로 진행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김민혁의 슈팅까지 나왔는데 이것이
아, 이게 빠질 법도 했는데 정면은 아니었군요. 아.
뚫어냈습니다. 고승범!
고승범! 네.
또 한 번의 오승훈! 뚫리지 않는 오승훈!
야, 여기서 볼 지켜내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요.
오.
양발 드리블 이후에.
그러니까 여기서 이겨냈어요.
어, 하지만 예. 조규성이 찔러줬습니다.
괜찮아요.
지연아! 지연아! 아, 오승훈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야.
자, 권창훈!
자, 이런 거예요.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예.
지금 명준재가 넣어주는 타이밍, 그리고 권창훈 선수가 아, 잘 때렸는데 사실 바로 앞에서 인스텝 강한 슈팅이었기 때문에 반응하기 쉽지 않잖아요.
어, 예.
네.